여호수아 16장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이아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베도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아딸에서윗 베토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몽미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나실로에 이르러 야누아 동쪽을 지나고 야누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다뿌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그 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개세레에 거주하는 가나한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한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놓여가는 종이 되니라. 아멘.